안녕하세요. 범어W 차박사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둘째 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과 수성범어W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범어W는 십이월 십오일 예정대로 사용 승인 받았습니다. 앞으로 일정대로 잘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입주 기간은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삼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현재 범어W 전월세 분위기는 실제 아파트 내외부를 다 볼 수 있는 십이월 말부터 집을 직접 보고 계약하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차박사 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미디어 파사드 점등식이 예정되었으나 비가 오는 관계로 연기되었습니다. 범어W 사 층 커뮤니티에서 비오는 날 촬영해 봤습니다. 운치 있네요. 여기도 곧 입주민들로 북적북적해질 것 같습니다. 십이월 둘째 주 전국 주간 아파트 지수 변동률을 보시면 매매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 전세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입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대비 하락했네요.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전국 주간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시면 하락률이 지난주보다 조금 더 늘었네요. 수성구는 황금, 시지, 신매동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십이월 둘째 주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은 지난주보다 상승폭은 축소되었습니다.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입니다. 전국 주간 전세 가격 지수 변동률은 수성구가 매호동 및 수성동 사가 구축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십이월 둘째 주 매매 전세 가격 변동률은 십이월 십일일 기준 수성구가 매매 전세 모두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했네요. 십이월 둘째 주 주요 지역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지수를 보시면 매매 하락폭이 계속 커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이월 둘째 주 수성범어W 아파트 오피스텔 매물 전체 개수는 변화는 없습니다. 팔십사 타입 전월세 매물이 오백 개 정도 되네요. 네이버 매물에 나와 있는 전세 최저가는 실제 금액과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확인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전월세 구하시는 분은 차박사 부동산으로 전화해 주시면 최적의 매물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대기 타입 전세 팔억부터 월세는 일억에 삼백 있습니다. 오피스텔 팔십사 타입 매매 매물은 지난주와 비슷합니다. 오피스텔 팔십사 타입 전월세 매물은 백 개 정도 나와 있네요. 오피스텔 칠십팔 타입 매매는 사억 오천오백 있습니다. 오피스텔 칠십팔 타입 전세 이억 삼천, 월세 삼천에 백십 있습니다.
입주장이 시작되는 시점이 가성비 좋은 전월세 구하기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이번 대학 수능에서 만점자 두 명이 경신고에서 배출되었는데요. 이 기회에 수성범어W에 입주하셔서 도보로 교육 인프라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차박사 부동산에서는 범어W 아파트 오피스텔 전월세 최적의 매물을 구해드립니다. 수성범어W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백 개가 넘는 다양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도 입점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